대한산업보건협회가 사월 이십사일 충북 청주 오송사옥에서 찾아가는 안전체험교실 업무협약식을 열고 지역 주민 대상의 안전체험교실을 진행했습니다. 협회는 행정안전부와 공동으로 오송사옥 야외 주차장에 어린이 대상의 보행안전, 소화기, 감염병 예방, 식품안전, 킥보드 안전, 항공안전, 수상안전, 추락안전 등 열일곱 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또한 협회는 자체 체험형 교육시설을 활용해 개인보호구, 국소배기 실습 체험, 가상 포디큐브 체험 등 성인 대상 열세 개 프로그램을 별도로 진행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청주 지역의 어린이 삼백여 명과 지역 주민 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한편 행정안전부와 대한산업보건협회, 한국교육시설안전원, 한국남부발전, 한국화재보험협회는 이날 대한산업보건협회 오송사옥에서 이천이십사 찾아가는 안전체험교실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한경 행정안전부 재난안전관리본부장과 백헌기 대한산업보건협회 회장, 박구병 한국교육시설안전원 이사장, 이승우 한국남부발전 사장, 이승우 한국화재보험협회 부이사장 등은 협약식에 참여해 안전사고 예방활동 지원, 안전체험교육, 홍보활동 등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